새벽 3시 또 깨셨습니까? 다시 잠들기 정말 힘들죠. 절대 나이 탓이 아닙니다. 뇌가 보내는 구조 신호입니다.
제가 만난 74세 박철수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박 어르신은 젊은 시절 40년 넘게 택시 운전대를 잡으셨던 베테랑 기사님이셨습니다. 손님이 없는 틈을 타 차 안에서 쪽잠을 자는 게 평생의 습관이 된 분이셨습니다. 은퇴만 하면 따뜻한 안방에서 원 없이 푹 잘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셨답니다. 그런데 막상 일을 그만두고 나니 오히려 잠이 달아나 버렸습니다. 밤 10시에 잠자리에 누워도 새벽 2시나 3시만 되면 어김없이 눈이 번쩍 떠진다고 하셨습니다. 다시 잠을 청해보려고 뒤척이다가 결국에는 에이, 날 샜다 하고 부엌으로 나가십니다. 냉장고에서 소주 한 병을 꺼내 반병 정도 들이키고 나서야 겨우 취기에 몽롱하게 잠이 드신다고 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늙으면 원래 잠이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새벽잠 없는 게 노인네들 특징이라던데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삽니다. 술 한 잔 마시면 그나마 잠이 오니까 그걸로 버티는 거죠. 여러분 혹시 박철수 어르신처럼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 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아주 위험한 착각입니다. 우리 몸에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나옵니다. 쉽게 말해 잠을 오게 만드는 연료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연료는 나이가 들수록 급격히 줄어듭니다.
연구에 따르면 20대 때 콸콸 쏟아지던 멜라토닌이 60세가 넘어가면 3분의 1 수준으로 뚝 떨어집니다. 심지어 50대 이후부터는 10년마다 10%에서 15%씩 계속 감소합니다. 그러니 밤이 되어도 뇌는 잘 준비를 하지 못합니다. 연료가 부족한 자동차가 가다가 서다를 반복하듯이 우리 수면도 뚝뚝 끊기게 됩니다. 새벽에 자꾸 깨는 것은 여러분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몸속의 수면 연료가 바닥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무서운 것은 잠을 못 자는 고통 그 자체가 아닙니다. 바로 잠이 끊어진 그 틈을 타서 우리 뇌 속에 무시무시한 쓰레기가 쌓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낮 동안 열심히 생각하고 움직이면 뇌에서는 노폐물이 나옵니다. 마치 자동차가 달리면 매연이 나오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노폐물 중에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아주 독한 물질이 있습니다. 이것이 뇌세포 사이에 끈적끈적하게 달라붙으면 뇌세포를 파괴합니다. 이것이 바로 치매의 시작입니다. 건강한 뇌는 밤에 잠을 자는 동안 이 독성 쓰레기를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하지만 박철수 어르신처럼 새벽에 자꾸 깨거나 깊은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은 이 청소 작업이 중단됩니다.
쓰레기가 치워지지 않고 뇌 속에 차곡차곡 쌓이는 겁니다. 박 어르신이 잠이 안 온다고 드셨던 그 소주 한 잔이 당장은 잠을 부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뇌를 마취시켜 기절시키는 것에 불과합니다. 뇌가 청소를 하러 나올 틈도 주지 않고 강제로 문을 닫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박 어르신은 치매라는 무서운 불청객에게 대문을 활짝 열어주고 계셨던 겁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줄어든 멜라토닌을 다시 채우고 뇌 속의 청소부들을 깨워서 뇌를 20대처럼 깨끗하게 씻어내는 비결이 있습니다. 박철수 어르신도 이 방법을 실천하시고 3주 만에 소주병을 치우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고 개운해서 살 것 같다고 하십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집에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기적 같은 수면 비법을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뇌가 보내는 구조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해 보십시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소중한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서 박철수 어르신의 새벽 기상이 단순 노화가 아닌 뇌의 구조 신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어르신이 굳게 믿고 있었던 잘못된 상식을 깨뜨리고 잠을 훔쳐간 진짜 범인이 누구인지 명백히 밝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밤잠을 설치는 이유 중에 가장 억울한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소변 문제입니다. 박철수 어르신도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 이렇게 하소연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전립선이 안 좋아서 자꾸 깹니다. 그래서 저녁 6시 이후에는 물 한 모금도 안 마십니다. 입이 바짝바짝 타들어가도 꼭 참는데 새벽 3시만 되면 어김없이 요의가 느껴져서 깹니다. 비뇨기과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무릎을 치며 공감하실 겁니다. 나이 들면 방광이 약해져서 깨는 거라고 철석같이 믿고 계실 테니까요. 그런데 제가 박 어르신께 드린 말씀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르신, 어르신을 깨운 건 방광이 아닙니다. 범인은 목구멍에 숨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서울대병원 등 국내 유수의 의료기관 연구에 따르면 야간 빈뇨 때문에 깬다고 생각하는 환자의 절반 이상이 사실은 수면 무호흡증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쉽게 말해 소변이 마려워서 깬 게 아니라 숨이 막혀서 깬 건데 뇌가 착각을 일으킨 겁니다. 원리는 이렇습니다. 잠을 자다가 기도가 좁아져서 숨이 컥 하고 막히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에 돌입합니다. 뇌는 산소가 부족해지니 주인을 살리기 위해 각성 신호를 보냅니다.
자율신경계가 흥분하고 심장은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 미친 듯이 펌프질을 합니다. 이때 심장에서는 압력을 낮추기 위해 이뇨 호르몬을 뿜어냅니다. 그러면 콩팥이 갑자기 일을 하면서 방광의 소변이 급속도로 찹니다. 결국 숨이 막혀서 뇌가 살려달라고 깨운 건데 여러분은 잠에서 깨는 순간 느껴지는 유의 때문에 아, 내가 또 오줌 누려고 깼구나 하고 오해하는 겁니다. 만약 코를 심하게 고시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이 사막처럼 바짝 말라 있다면 범인은 전립선이 아니라 수면 무호흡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걸 모르고 물만 안 드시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오히려 뇌혈관 건강만 더 나빠집니다. 박철수 어르신을 괴롭힌 범인은 또 있었습니다. 바로 약봉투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10년 넘게 고혈압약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혈압약 성분 중에 베타 차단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약은 심장을 천천히 뛰게 해서 혈압을 낮추는 아주 좋은 약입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멜라토닌이 만들어지는 것까지 차단해버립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멜라토닌은 잠을 오게 하는 연료라고 말씀드렸죠. 고혈압약이 연료 공급선을 꽉 막아버린 셈입니다. 이걸 약물 유발성 불면증이라고 합니다. 낮에 먹은 약 기운이 밤까지 남아서 잠을 방해하는 겁니다. 박 어르신은 혈압을 잡으려다가 잠을 놓치고 계셨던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처방전을 한번 확인해 보시거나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한 행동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잠이 안 온다고 손쉽게 수면제를 드시는 겁니다. 박 어르신도 동네 의원에서 처방받은 수면제를 한 달 정도 드셨다고 합니다. 약을 먹으면 10분 만에 기절하듯 잠드니까 처음에는 천국이 따로 없다고 생각하셨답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고 점심때까지 멍한 상태가 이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수면제는 우리 뇌를 자연스럽게 잠재우는 게 아닙니다. 야구 방망이로 머리를 쳐서 기절시키는 것과 똑같습니다. 뇌의 스위치를 강제로 내리는 겁니다. 이렇게 잠들면 뇌파가 깊은 수면 단계로 내려가지 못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자는 것 같지만 뇌는 밤새도록 얕은 잠에서 허우적거립니다. 피로가 전혀 풀리지 않는 가짜 잠입니다. 더 무서운 건 낙상사고입니다. 수면제 성분은 근육을 흐물흐물하게 만듭니다. 새벽에 화장실 가려고 비몽사몽 일어나다가 다리에 힘이 풀려 넘어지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노년의 고관절 골절은 암보다 무섭다는 말 들어보셨죠? 잠 좀 자보려다가 평생 걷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박철수 어르신은 진짜 범인이 자신의 목구멍과 매일 먹던 혈압약, 그리고 수면제였다는 사실을 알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엉뚱한 곳에서 답을 찾고 계셨던 겁니다.
원인을 알았으니 이제 해결책을 찾을 차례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뇌 속의 쓰레기 기억나십니까? 우리가 잠든 사이에 뇌 속에서 어떤 놀라운 청소 작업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그 청소부를 깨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뇌가 보내는 경이로운 회복 시스템 이야기를 들으시면 오늘 밤 잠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오늘 내용이 충격적이셨다면 댓글에 느낌표 하나만 딱 찍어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반응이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서 박철수 어르신의 밤잠을 망친 범인들을 잡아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토록 우리가 깊은 잠을 자야만 하는지 그 놀라운 이유를 설명해 드릴 차례입니다. 이 파트는 오늘 강연의 핵심이자 하이라이트입니다. 우리 뇌 속에서 벌어지는 신비한 청소 작업을 이해하시면 다시는 잠을 소홀히 하실 수 없을 겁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 뇌는 거대한 도시와 같습니다. 마치 복잡한 서울 시내 한복판처럼 말입니다. 낮 동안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고민하는 동안 이 뇌 도시는 쉴 새 없이 돌아갑니다. 수만 대의 차가 뿜어내는 매연처럼 뇌세포들이 활동하면서 엄청난 양의 쓰레기를 만들어냅니다. 이 쓰레기 중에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아주 지독한 독성 물질이 있습니다. 이게 뇌에 계속 쌓이면 뇌세포를 죽이고 결국 치매를 일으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낮에는 이 쓰레기를 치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차가 쌩쌩 달리는 도로 한복판에 환경미화원들이 들어갈 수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쓰레기는 언제 치울까요? 바로 여러분이 깊은 잠에 빠진 그 시간입니다. 2012년 과학자들은 뇌에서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놀라운 배수관을 발견했습니다. 쉽게 말해 뇌 전용 하수구입니다. 이 시스템의 작동 원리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우리가 깊은 잠, 즉 렘수면이 아닌 서파 수면 단계에 들어가면 뇌 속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꽉 들어차 있던 뇌세포들이 일제히 몸집을 줄입니다. 무려 60%나 수축합니다. 건물들이 뒤로 물러나면서 좁았던 골목길이 뻥 뚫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 넓어진 틈으로 뇌 척수액이라는 맑은 물이 고압 세척기처럼 콸칵 쏟아져 들어옵니다. 이 물살이 낮 동안 구석구석 쌓여있던 베타아밀로이드 독소와 찌꺼기들을 시원하게 쓸어내려 뇌 밖으로 배출시킵니다. 이것이 바로 밤의 청소부들이 하는 일입니다. 박철수 어르신이 겪었던 문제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잠을 안 잔 게 아닙니다. 쪽잠을 자거나 술 기운에 기절하듯 잤습니다. 이건 뇌 도시 입장에서 보면 통행금지가 제대로 내려지지 않은 겁니다. 차가 완전히 멈추지 않았으니 청소차가 도로에 진입을 못한 겁니다. 술을 마시고 자면 코를 골며 자는 것 같지만 뇌는 깨어있는 상태와 비슷합니다. 수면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뇌를 강제로 마비시킬 뿐 자연스러운 깊은 잠의 파동을 만들지 못합니다. 결국 박 어르신의 뇌 도시는 매일 밤 쓰레기가 치워지지 않은 채 아침을 맞이했던 겁니다. 그 썩은 쓰레기 더미 속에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머리가 멍해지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잠을 줄여서라도 시간을 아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아닙니다. 잠은 시간을 버리는 게 아니라 뇌를 새 곳으로 갈아 끼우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하수구가 막힌 집에서 살 수 없듯이 청소가 안 된 뇌로는 건강하게 살 수 없습니다. 박 어르신은 이 설명을 듣고 얼굴이 하얗게 질리셨습니다. 내 머릿속이 쓰레기 매립지가 되고 있었다니 정말 몰랐습니다. 라며 후회하셨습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청소부들이 일할 수 있게 길만 터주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뇌도시의 통행을 막고 청소부들을 불러낼 수 있을까요? 약도 필요 없고 큰 돈도 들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 있는 스위치를 딱 3번만 눌러주면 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박철수 어르신이 3주 동안 매일 실천해서 뇌를 대청소하고 20년 만에 개운한 아침을 맞이하게 만든 구체적인 실천법 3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밤 당장 따라하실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들입니다. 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이야기로 함께 가시죠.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합니다. 박철수 어르신이 뇌도시의 쓰레기를 치우기 위해 실천했던 3가지 비법을 공개합니다. 돈 한 푼 안 들고 침대에 누워서 바로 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뇌를 대청소할 준비가 되셨다면 두 눈 크게 뜨고 집중해 주십시오. 박철수 어르신은 제가 알려드린 이 3가지를 매일 밤 의식처럼 행하셨습니다. 첫 번째 비법은 뇌의 브레이크 페달을 밟는 겁니다. 여러분, 운전하다가 차를 멈추려면 어떻게 합니까? 브레이크를 밟아야죠. 우리 몸에도 흥분한 뇌를 즉시 멈추게 하는 브레이크 버튼이 있습니다. 바로 귀 뒤에 있는 풍지혈입니다. 지금 저를 따라해 보십시오. 손을 귀 뒤로 가져가서 귀볼 바로 뒤에 튀어나온 뼈를 찾아보세요. 그 뼈 바로 아래에 약간 오목하게 들어간 곳이 만져지실 겁니다. 거기가 바로 풍지혈입니다. 이곳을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보십시오. 약간 뻐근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드신다면 제대로 찾으신 겁니다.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이 풍지혈을 10초 동안 지그시 눌러주십시오. 이걸 5번만 반복하세요. 이 자리를 누르면 우리 몸의 이완을 담당하는 미주신경이 자극됩니다. 마치 달리는 자동차의 시동을 끄는 것처럼 쿵쾅거리는 심장이 차분해지고 곤두선 신경이 순식간에 느슨해집니다.
박 어르신은 이 지압만 해도 뒷목이 풀리면서 스르르 눈이 감긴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 비법은 뇌에게 영업 종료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바로 478 호흡법입니다. 뇌는 바보라서 우리가 숨 쉬는 것만 바꿔줘도 아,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속아 넘어갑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입을 다물고 코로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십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숨을 멈추고 7초를 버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으로 입으로 후 하고 소리내며 8초 동안 천천히 내뱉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호흡의 핵심은 8초 동안 길게 내뱉는 날숨에 있습니다. 숨을 길게 내쉬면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이 켜집니다. 부교감 신경은 몸을 나른하게 만들고 소화를 돕고 잠을 부르는 신경입니다. 4초 마시고 7초 참고 8초 내뱉기. 이것을 딱 4세트만 하십시오. 2분도 안 걸립니다. 박 어르신은 처음에 숨 참는 게 힘들다고 하셨지만 3일 정도 하시더니 이제는 이거 하다가 중간에 잠들어 버린다고 웃으셨습니다. 세 번째 비법은 사실 밤이 아니라 아침에 하는 겁니다. 바로 멜라토닌 배달 예약하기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여러분, 우리가 밤에 잠을 자게 해주는 멜라토닌 호르몬은 밤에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아침에 예약 주문을 넣어야 밤에 배달이 옵니다. 그 예약 주문서가 바로 아침 햇빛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밖으로 나가서 15분만 햇빛을 쬐십시오.
빛이 눈으로 들어오면 뇌 속에 타이머가 작동합니다. 아, 지금 주인님이 기상했구나. 그럼 지금부터 15시간 뒤에 수면 호르몬을 분비해야지 하고 예약을 걸어둡니다. 아침 7시에 산책을 하면 밤 10시에 정확히 졸음이 쏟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박철수 어르신은 이걸 몰라서 그동안 아침에 커튼 치고 늦잠을 주무셨던 겁니다. 그러니 밤에 멜라토닌이 안 나와서 잠이 안 왔던 거죠. 이제 어르신은 아침 식사 전에 무조건 동네 한 바퀴를 도십니다. 비가 오는 날이라도 나가십니다. 구름을 뚫고 들어오는 빛만으로도 충분하니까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침에는 15분 산책으로 수면 호르몬을 예약합니다. 밤에는 침대에 누워 풍지혈을 눌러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그리고 478 호흡으로 영업 종료를 선언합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뇌도시는 완벽한 청소 모드로 들어갑니다. 약물도 필요 없고 돈도 안 듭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하실 수 있습니다. 박철수 어르신은 이 루틴을 지키고 나서 인생이 바뀌셨습니다. 다음 마지막 파트에서는 이 3주간의 기적 같은 변화를 통해 어르신이 어떻게 달라지셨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가져가셔야 할 마지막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 비법, 당장 오늘 밤부터 따라하실 분들은 댓글에 실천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다짐을 제가 응원해드리겠습니다.
박철수 어르신과 함께한 여정을 마무리하며 어르신이 겪은 놀라운 변화와 여러분을 향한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박철수 어르신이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을 실천하신 지 딱 3주가 지났을 때였습니다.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어르신의 얼굴은 3주 전 그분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달라져 있었습니다. 칙칙했던 안색이 맑아졌고 무엇보다 눈빛이 살아있었습니다. 어르신이 웃으며 저에게 건넨 첫 마디는 이것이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아침 밥맛이 꿀맛입니다. 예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머리가 띵해서 밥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이제는 눈 뜨면 배가 고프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랑하신 게 있습니다. 경로당에서 친구분들과 장기를 두시는데 예전에는 수가 잘 안 보이고 자꾸 깜빡깜빡 하셨답니다. 그런데 요즘은 상대방 수가 훤히 보이신답니다. 머릿속에 끼어있던 안개가 걷힌 것처럼 정신이 또렷해지신 겁니다. 물론 지금도 가끔 새벽 3시에 깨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예전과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또 깼구나 하고 화를 내며 소주를 찾았지만 지금은 아, 뇌가 잠깐 쉬는구나 하고 편안하게 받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침대에서 풍지혈을 꾹꾹 누르고 호흡을 가다듬으면 금세 다시 깊은 잠으로 빠져듭니다. 잠을 두려워하던 공포가 사라진 것, 이것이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잠은 죽어서 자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바쁘게 사는 게 미덕인 세상에서 잠은 게으름의 상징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잠은 죽어서 쉬기 위해 자는 게 아닙니다. 내일 더 잘 살기 위해서 자는 겁니다. 우리가 잠든 그 깜깜한 밤은 뇌가 문을 닫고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게 움직이며 내일을 위해 여러분의 뇌를 닦고 조이고 기름칠하는 성스러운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소홀히 하면 우리 뇌는 쓰레기장이 되지만 이 시간을 지켜내면 여러분의 노년은 그 어느 때보다 명석하고 활기찰 것입니다.
오늘 밤 침대에 누우시면 제 얼굴을 떠올리십시오. 그리고 손을 귀 뒤로 가져가십시오. 풍지혈을 10초만 꾹 눌러주십시오. 4초 동안 숨을 마시고 7초 참고 8초 내뱉으십시오. 그리고 내일 아침 눈을 뜨면 창문을 활짝 열고 햇빛을 맞이하십시오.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치매라는 두려움으로부터 여러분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박철수 어르신이 해내셨듯이 여러분도 분명히 하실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 밤이 여러분의 뇌를 되살리는 첫 번째 밤입니다. 오늘 밤은 부디 깨지 않고 푹 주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침에 개운한 얼굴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